미드다. <clears throat> 아, 빅토르 뺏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. 빅토르 뺏기는 거 아니지? 괜히 바꿔줬다가, 아, 제발.
오케이.
아,
새로운 달이 떠오르고 있다.
아 이번 판 조합 망한 것 같아. 이거 세라핀 유미 유튜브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이거? 저 안 죽는 뭐 좀비 뭐랬더라? 아니, 오랜만에 다이애나 하는 거 나쁘진 않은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원한 건 아니었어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, 나 마순팔 돌리고 싶었는데 일부러 그래서 Q 안 쓴 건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됐다, 그만하자. 좀 사리면서 해야겠네요. 피랑 마나랑 좀 빠져가지고. 아, 저 기본 스킨 보니까는 완전 그냥 뼈다구긴 하네. 이게 무슨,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말랐냐.
이제 내 뜻을 이룰 것.
그리고 저 친구도 <laughs> 빅토르가 지금 좋다고 하니까 하는 거지 약간 잘하는 느낌은 아닌 것 같은. 어, 나 호응이 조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이게 걸리네. 어허... 미니언을 잘 먹읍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어? 아, 저 친구를 어떻게 구워 삶아야 되나. 지금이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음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 그래. 좋은 게 좋은 거지. 난 텔 타야겠다. 미안하다. 내가 텔포가 없고 <laughs> 가도 늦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약간 낚시질을 해야 될지도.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 쿨타임이 안 돈 건 내 그 그림이 없긴 했는데 잡았으니까 됐지 뭐. 위. 그렇지. 대포! 그렇지. 아. 아, 아.
학살 중입니다.
좋았다. <clears throat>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어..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흠... 아... 아니, 와, 아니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
아, 문도를 잡고 싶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 이러면 top 밀고 바론도 될 것 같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쪽으로 와볼래? 아, 유미! 나한테 좀 붙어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강력하다, 다이애나. 아, 재밌었다. 음. 오케이, 오케이. 깨달았어. 이거 빅토르 뺏기면 <clears throat> 다이애나로 카운터 치면 돼. <laughs> 개꿀잼이다. 아, 빅토르에 두 배를 넣었어요.